반갑습니다. 7월 29일, 7월 29일 맞죠? 오전 7시 30분. 불금, 금요일입니다. 불금요일. 여하튼 시간은 잘 가요. 또 한 달이 또 가고, 새로운 달이 8월이 옵니다. 올여름은 아직 우리 부산은 무더위가 확 와서 열대야 밤에 잠 못 자는 그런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이후에 이제 많이 더워진다는 말이 있는데, 여하튼 뭐 덥지 않아서 잠자는 데는 좀 시원하게 잘 잔다. 에어컨 안 틀고 시원하게 선풍기 하나로 시원하게 잘 잔다. 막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참. 이 무더위 속에 우리가 이제 건강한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거, 넉넉한 마음으로 우리 어른들 저 바다 땡볕에서 폐지란다, 폐지 맞나요? 폐지 줍고 종이 줍고 열심히 일당 보시는 어른들한테 시원한 물 한 잔 드리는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저는요 그래요. 그 누구도 뭐 좋은 일을 뭐 많이 하고 안 하고 그런 내용이 아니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 사시는 분들한테는 찬사를 보내드립니다. 뭐 여하튼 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있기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뭐 논팽이처럼 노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우 그런 사람은 좀 답답하죠. 답답하죠. 자, 오늘도 미국 시장이 많이 떴어요. 많이 떴는데 전일날 우리 선물지수가 선물지수 볼게요. 그 언저리인데, 이 언저리인데 오늘까지 오늘 양봉이 나와준다 그러면, 월요일 화요일날, 잠깐만요. 월요일 화요일날 중에서 크게 큰 돈 먹는 그 내용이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선물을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선물 거래를 알아야지, 거래를 하는 방법 알아야지, 내가 1년간 약 한 20번 찾아오는 20번 정도, 월 1.8배 정도 되죠. 월 1.8번 정도 오는 중에서 적어도 승률이 거의 지금 요즘 작년 한 해는 97%에서 97%였는데 이것만 따라 해도 그 연간 100% 수익률을 낸다, 100% 수익률을 낼 수 있다. 그런 말을 계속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제가 그 업종지수 십자 도치형, 뭐 업종지수 이거 십자 도치형 이런 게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내가 드렸죠. 뭐 아니나 다를까 정확했습니다. 그죠? 정확했고, 그 다음에 7월 4일 초에 여러분들이 그 UPS 분들은 잘 모르지만 제가 주구장창 뭐라 그랬습니까? 2600포인트 간다.
간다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지수가 이제 계속 올라갈지언정 여기서 좀 흔들 수도 있다 그랬어요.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 충분히 있다. 충분하다. 충분하다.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듣기 좋고 보기 좋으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를 함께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죠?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가 될 수 있는 많은 경우의 수를 넣었을 때, 뭐, 저도 뭐 좋고, 여러분도 좋고, 넉넉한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외쳐주시고 눌러주십시오. 넉넉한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 넉넉한 마음 좋죠. 여하튼 간에, 일단은 오늘은 이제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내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볼린저 밴드라든지 기타 이제 공부를 좀 간단하게 하고, 지금 7시 35분인데, 55분에 이제 내가 이제, 오늘은, 어제 몸살기 비슷하게 일어나가지고 약을 먹고 잤더만 좀 좋아요. 온몸이 쑤셔요. 나이를 먹어서 운동 부족인지 모르겠는데, 좀 걷고 오면은 막, 와, 엄청나게 쑤셔요. 쑤시고, 근육통인 줄 알았는데 근육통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약을 먹고 잤더만 좀 어제보다는 좀 많이 살 것 같네요. 많이 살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해와 진실, 뭐 그래 이야기를 해야 되나? 오해와 진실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나? 여하튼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내가 뭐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볼린저 밴드는 대부분 상단에 붙어치면 하단으로 조정이 나오고, 하단에 붙어치면 상단으로 올라간다. 그럼 하단에 붙어치면 상승해야 되는데 하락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든 보조지표는 맹신하면 안 되는데, 가장 큰 게 뭐냐면 이 캔들, 캔들, 캔들이 있죠. 캔들, 캔들. 주가가 단순하게 내가 이야기할게. 이렇게 이제 그 상승했을 때, 응? 이렇게 상승했을 때, 이렇게 하락했을 때, 이럴 때 이제 볼린저 밴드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눌러주느냐, 이렇게 이제 땡겨 올라가느냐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볼린저 밴드 선이 이게 계속 이제, 볼린저 밴드 선이 이렇게 계속 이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도. 어차피 지수가 올라가면 밴드 선도 따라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럴 때 이제 뭘 보고 움직여야 되느냐 내용에 대해서는 이렇게 캔들 보면 돼요. 캔들. 캔들. 이런 캔들을 보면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그 차트의 고점에서 캔들이, 잠깐만요. 캔들이 요렇게, 잠깐만요. 아이고, 잠깐만요. 캔들이, 요렇게 윗꼬리가 이렇게 실리는 것들은, 올라가면 올라가서 윗꼬리가 이렇게 실리죠. 이렇게 실리죠. 차트의 고점에서 말하는 거예요. 차트의 고점에서 윗꼬리가 이렇게 이제 딱 실리면 밴드가 이렇게 실리면 그 불안하다, 불안, 하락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하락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거꾸로요. 차트가 이제 이렇게 바닥일 때, 간단합니다. 이거 간단하거든요. 바닥일 때 아래꼬리가 이렇게 실어주면, 아래꼬리가 이렇게 실어주면, 이렇게 실어주면, 이렇게 실으면 주가는 바닥권을 확인을 한다. 바닥권을 요거 이렇게만 봐도 여러분들이 알기 쉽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밴드는 되돌림을 주고 되돌림을 준다라는 걸 보시면 돼요. 한번 봐볼까요? 주가가 바닥일 때, 그 밴드 아래에서 바닥일 때, 그 보유지표가 캔들이 아래 꼬리가 실리면서 양봉이 생기니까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대다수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명신을 하고 보면 안 되고, 주가가 이제 바닥인지 아닌지 볼 때는 이제 월봉 차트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어느 정도 답이 나오죠. 그죠? 저는 어떻게 하느냐, 수학적인 공식에 의해서 이제 그 내용을 많이 드리고, 이런 캔들 하나 분석 잘하고, 공식, 수학적인 공식, 뭐 n분의 1은 1이다, 뭐 n분의 2는 2다, 뭐 이런 식으로 공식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그죠? 99, 81이다, 99, 81. 비둘기 나이가 81살이에요. 비둘기 나이가 왜 81살인 줄 압니까? 먹이줄 때 그러면 99, 99, 99, 81살, 99, 81살. 비둘기 나이가 81살이에요. 열심히, 열심히 보시면 이런 것도 주가가 반등을 할 것이다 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손쉽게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손쉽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여기까지 반등이 나온다라는 그 내용이 나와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어떻게 이제 그 단계 단계 움직이느냐. 일단 이제 다우가 많이 떴어요. 다우가 오늘도 뭐 어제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1% 정도 떴습니다. 다우가 1% 정도 떴는데, 우리가 어저께 장대 양봉이 일어나왔으면 안 눌러주고 장대 양봉이 일어나왔으면 어제 야간에서도 움직임이 커서 오늘 크게 한방 먹을 수 있는데, 월요일날 아마 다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랠리가 나올 거예요. 랠리가 어떻게 나오느냐면 얘들이 주가를 뺀다고 해서 무조건 빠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야 돼요. 맹신을 어떤 부분에 맹신을 해야 되느냐면 잘 모르는 부분이지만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우리 구독자님들 뭐 그 공부 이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독학해가지고는요, 그 주식에서 우리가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주식을 하기는 하는데, 독하게 하고 책에 그런 게 나와 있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 부분에 여기 갭이 하나 있네, 주봉에서. 이게 그냥 반드시 떨어지네. 여기도 있고. 주봉에서 이런 갭이 있네. 와, 다야, 잠깐만요.
주북에서 이렇게 갭이 있구나. 내가 일본에 대해서, 니케이에 대해서는 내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다우에 대해서 18,000까지 떨어질라나? 여하튼간에 다우는 주가지수가 이렇게 고점에서 한번 우리한테 피를 볼 수 있도록 금리 인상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하락하고 나서 이후에 얘들도 이제 교육하는 교육이란다 이제 발표하는 날이 이게 정해져 있잖아요. 언제 언제 3개월 기준에, 3개월 기준에, 뭐 두 달 기준, 두 달 기준, 한 달 기준, 한 달 기준 그렇게 이야기하는 날이 있습니다. 뭐 정치권들 국회에 뭐 회의하러 갈 때처럼 우리도 뭐 모임 있으면 뭐 한 달에 한 번씩 보자, 두 달에 한 번씩 이래 보자 이러잖아요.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나서 주가를 어느 정도 이제 심리적으로 부대찌개 만들어 놓고 개미들이 틀리잖아요. 틀리고 나면 주가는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 상승할 때쯤 돼서 이제 어떤 이벤트가 생겨서 어떤 모멘텀이 생겨서 주가를 다시 하락하게 만드는데, 이때 이제 코피 터지도록 제2의 하락이 크게 나올 수 있도록 금리 인상 추가적인 내용을 계속 터뜨립니다. 계속 터뜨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바닥 좀 나오잖아요. 바닥권으로 만들어지는 그때부터는 안정권을 찾기 위해서 자기 나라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마로 이리 와. 잠깐만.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뭐 금리 어쩌고 저쩌고 해서 또 인상하는 요인 만들고, 그러면 약 전 세계는 몇 년 동안 3년에서 5년 동안은 3년에서 5년 동안은 자기 자리 찾아가기 위해서 합리적으로 경제 살리는 운동들이 펼쳐지겠죠. 그래서 내가 결론을 내는 게 앞으로 향후 3년에서 5년 동안은 이 신고점을 깨지를 못한다. 이 신고점을 깨지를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신고점 3년에서 5년 동안 이 신고점 못 깹니다. 내가 볼 때는 한 5년 이상 걸릴 거예요. 이번에 이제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정권도, 이 정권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그래서 주가가 뜨는 게 아니에요. 정권이 바뀌고 오른다고 주가가 뜨는 게 아니고, 정권이 바뀌어서 뭐 또 주가가 내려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사람들은 내가 정치를 잘해서 주가가 올라갔다, 정치를 못해서 주가가 내려갔다. 뭐 트럼프 같은 경우는 뭐 정치를 잘해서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뭐 지금 트럼프가 왕따가 됐으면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경제는 누가 살리느냐 하면 기업인들이 살립니다. 기업인들이 살리고 대통령은 그 영업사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각 나라 영업사원. 그렇잖아요. 임기가 그 대통령 임기가 큽니까? 기업 임기가 큽니까? 대통령 임기가 기껏해야 5년에서 8년이잖아요. 독립정권들 빼고 북한이나 뭐 이런데 뭐 중국이나 이런 데 빼고는 5년. 뭐 5년 맞죠? 그다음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고, 임기가 걔들은 얼마 안 돼요. 8년은 잘못 말한 겁니다. 그런 거 가지고 또 씹지 마세요. 여하튼 뭐, 대충 넘어가고. 그래서 대통령이 영업 잘 해놓고 나면은 이제 그 기업들이, 이런 부분 전화에 수출을 안 하던 걸 수출을 하고, 뭐 물건 못 팔던 거 물건을 팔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를 하고, 차트를 보면, 우리나라 지주업종 차트를 보면, 이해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오늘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금량 좀 전에 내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말을 하다 보면 뭐 이전 거 생각도 안 납니다. 저는요. 생각도 안 나고. 이제는 요즘은 내가 이제 <clears throat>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몸이 좀, 막, 온몸이 자꾸 아프고 그러니까 뭐 하기가 귀찮아요. 근데 마이크는 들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힘들어도 마이크를 드는데, 금량 내가 안 보여줬나? 금량은 그 조정이 나온다 그래. 조정이 나오고 여기까지 온다고 내가 그랬죠? 여기까지 온다고. 여기까지 온다고 내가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오면 그때 기술적으로 접근을 하든지 그러지. 이 자리에서는 누구한테 한다? 일촌들 한다. 일촌들한테 그 매수 사인을 준다. 그 다음 마누라한테 매수 사인을 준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쪽밥 난다. 한문으로 189, 186 같은 사람들은 추천해 준다. 추천해 준다. 추천해 준다. 아셨죠? 그래서 이런 부분 한문으로 세로로 한번 써보세요. 세로 써 바로 내려가, 내려가. 한문으로 186 세로를 쓰면 재밌어요. 재밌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왜 추천을 해주지 않아야 되느냐 하면 여러분들 지켜야 되잖아요. 지켜야 한문으로 1, 8, 6 세로를 쓰면 딱 나옵니다. 이렇게 세로로 딱 쓰면, 그죠? 딱 쓰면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그 잡주를 고점에서 매수시키는 사람들은, 고점에서 매수시키는 사람은 답이 없다. 답이 없다. 테마주들에 또 목돈이 들어가면 안 된다. 안 된다. 그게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TCC들이 내가 팔고 나는 주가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지지선에서 약간 아래 꼬리가 좀 실리는데, TCC 그렇고, 노토스, 지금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안 움직이고 있고, 빼려면 그냥 빼버리면 되는데, 막 기간도, 저는 좀 많이 물려있죠. 지금 많이 물려있습니다. 약 한 300 몇십만 원이나 들어갔습니다. 처음에 8주 사가지고, 그래서 일부 뭐 큰 금액들은 다 수익권에서 접어들었지만 지금 한번 떠주면은 괜찮은데 이게 언제 떠줄지 모르죠. 그걸 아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러나 노토스는 내가 매일, 매일 내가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15,000원까지는 간다. 15,000원까지는 간다. 강조하는 거예요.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 이거 듣고 노토스 사가지고 큰 돈 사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이건 자산의 15% 내가 이거 이야기했는데 자산의 15% 이야기했는데 큰 돈 사면 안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그랬으니까 참고하시고 아마 갈 겁니다. 근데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느냐 그거죠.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냐 그건데 일단 갈 겁니다. 갔다가 빼면 뺐지. 어쩌면 이렇게 이제 행보가 길어진다는 거는 내가 이제 비행기 어떤 유튜브는 뭐 어떤 이래가지고 뭐 손가락 매매, 뭐 발가락 매매, 뭐 뭐라 그러더라, 머리카락 매매 이런 식으로 해서 재밌게 그래 이야기하는데 행보가 이렇게 기는 건 비행기 저는 활주로 매매라 그래요. 비행기 활주로 매매. 왜 비행기가 이제 이렇게 행보가 이렇게 길어지면 그 활주로가 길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쫙 이렇게 날아간다 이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행보가 이렇게 길어지면 크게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크게 날아갈 16,000원대가 아니고 어쩌면 28,000원대까지 갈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서 행보가 길면서 주가가 날아가면 끝없이 날아간다. 거꾸로 행보가 길면서 주가가 빠지면 끝없이 빠지진 않습니다. 끝없이 빠지지 않고 밑에까지이기 때문에 지지선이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이 정도 빠질 수 있죠. 이 정도 빠질 수 있는데 저는 안 빠진다 생각해가지고 좀 안 빠진다 생각해서 조금 매수를 많이 했는데 과다 매수했습니다. 과다 매수. 이거 욕심을 좀 내다 보니까 주가가 내가 욕심 내니까 주가가 안 올라가더라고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 개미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반드시 이것도 이긴다 쪽에 이제 한 표 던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그 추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이 물렸더라고. 물론 거 내가 한 번 더 올려드릴게. 물렸던데 손실이 좀 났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이제 앞으로 한 5분만 더 하고 볼게요. 카카오 1차 5월 25일 카카오 1차 구간입니다. 부근 1차 구간. 나머지는 다 수익이에요. 전부 다 수익인데 카카오 86,600원 1차 구간. 1차 구간 86,600원 카카오 1차 구간인데 카카오 아 이거 올라가다가 씨 빼버렸네. 자, 지금 매수입니다. 지금 매수입니다. 매수. 카카오 이건 오늘도 이건 이제 매수. 그래서 2차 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2차 매수. 일주일간 손절은 여러분들 알아서 해야 되는 거고 적어 놓을게요. 오늘이 7월 29일 7-29 카카오 투자는 항상 여러분들이 알아서 익절과 손절을 한다. 투자는 항상 잘못되면 항상 말이 많다. 짜증난다. 말 못하는 거. 10개 중에서 10마디 중에서 10번 중에서 한 번 잘못하면 요거를 먹는 게 인간 세상입니다. 인간 세상. 그래서 오늘은 불금 보내기 위해서 종목을 봅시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오늘 뭐 당연히 뜨겠죠. 오늘 안 눌러줄 겁니다. 얘들 안 눌러줄 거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적어도 이 자리 언저리에서는 내가 매일매일 이야기 해드릴 거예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매일매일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 자리부터는 현금화 하세요. 현금화. 기다리면 다시 이렇게 빠집니다. 다시 이렇게 빠집니다. 예. 다시 이렇게 빠져요. 기다리면 이렇게 다시 빠진다 그랬습니다. 기다리면 다시 빠져요. 이번에는 55,000원 이 금액을 이탈할 겁니다. 물론 여기까지 갈 수도 있어요. 갈 수도, 지금 상황에서는 갈 수도 있습니다. 여름 휴가 또 하이닉스도 볼게요. SK 하이닉스도 일단은 지금 구간은 동일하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동일하게 차트를 보시면 돼요. 차트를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부터는 이제 현금화해서 주가가 이렇게 밀릴 거를 대비를 해라. 대비를 해라. 이 저점 88,000원 깨집니다. 내가 88,000원 한 두 손 간다 그랬습니다. 간다 그랬습니다. 이런 것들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현금화 해라. 현금화 해라. 이렇게 잘 찍어주고 돈 관리 잘해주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어중이 떠중이들 뭐 배 아프긴 하지만 솔직히 배 아파요. 그 사람들은 뭐 어떤 능력을 가져서 어떻게 해서 이제 구독자가 많은지, 저도 뭐 구독자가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좀 이제는 이제 열정적으로, 말 그대로 이제 열정적으로 움직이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 대한항공은 6만원 간다 그랬습니다. 절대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기죽을 필요 없고, 네이버 대행주도 네이버 오늘부터 날아갑니다. 네이버 오늘 또 다시 한번 추천할게요. 네이버 한번 더 보고요. 네이버 차트 한번 더 보겠습니다. 네이버 많이 가겠네요. 좀 많이 가겠네요. 많이 간다는 거 욕심 내지 말고 하십시오. 네이버는 이 금액까지는 갈 가능성은 없습니다. 30만 5천원까지. 30만 5천원까지 갈 가능성은 없습니다. 네이버. 그래서 네이버까지 오늘은 종목을 내가 올려드릴게요. 네이버.
네이버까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제 금요일인데 불금을 여러분들이 잘 보낼 수 있도록 하고, 월요일부터 아직 막 주가가 시원하게 빠지는 날이 아니고 주가가 이제 뜨면 뜰수록 밀기 위해서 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밀기 위해서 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뜨면 뜰수록 이 저점이 깨집니다. 깨집니다. 분명히 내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저점 무조건 깨집니다. 무조건 깨집니다. 분명히 내가 말씀드렸어요. 뭐 이 내용에 대해서 잠깐만, 맞나? 이 내용에 대해서 단 하나도 틀린 적이 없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참고를 많이 해라. 참고를 많이 하라고 내가 지금 강조를 드리니까 UPS 분들이 잘 모르잖아요. 지금 뭐 동영상 영상이 지금 350개 지금 이제 구독자 수가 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더 좋긴 한데, 영상 자체가 350개 정도 되잖아요. 비트코인도 코인도 지금 잠시 이야기할게요. 비트코인도 지금은 안 빠집니다. 지금은 안 빠지는데 뭐 사람들이 비트코인도 단 하나도 안 틀렸습니다. 저는 큰 소리 칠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큰 소리 치는 거지, 뭐 그걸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보시잖아요. 보시기 때문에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지. 아유, 3100만 원요. 비트코인도 내가 언제 이야기를 했어? 벌써 미리미리 이야기했잖아요. 미리미리. 여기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라. 매수를 해라. 벌써 이 자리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빠질 때까지는 거래하지 마라. 거래하지 마라. 벌써 이거 올려가지고 이전 영상 보십시오. 이전 영상 보시면 진짜인가 할 텐데 진짜 맞습니다. 내가 뭐 거짓말 말합니까? 거짓말 할 이유가 없는 사람인데 뭐. 여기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라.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긴다. 좋은 일이 생긴다. 좋은 일이 생긴다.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비트코인은 제가 볼 때는 잘하면 이번에 한 5천만 원까지 마무리 짓지 않겠나 싶습니다. 5천만 원까지. 그래서 많이 가면, 비트코인은 많이 가면 이 자리인데, 이 자리까지는 좀 욕심인 것 같고, 이 자리까지는 욕심인 것 같고, 이 자리까지는 욕심인 것 같고, 아이고 씨, 뭐야, 잠깐만요. 이 자리까지는 욕심인 것 같고, 4천만 원에 넘어가면 기다리면 주가는 나는 비트코인 요번에 1600만 원 이하 간다고 봅니다.
지금 밀리면 이 자리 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더 크게 밀릴 수 있으니까 코인은 거래를 지금 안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다. 지금 수익 나면 이제 아직까지는 더 때 3,600만까지는 오거든요. 여기까지는 오거든요. 뭐 한 번 들어오는데 왜 두 번 같이 빠져? 여기까지는 오는 쪽에 내가 이제 한 표를 내가 던져 드릴게요. 여기까지는 3,600만 원 이 언저리까지는 자연스럽게 오는데 내가 한 표를 던져 드리겠습니다. 이 언제까지는 상승한다 해서 안전하게. 지금 비트코인도 여기서 말해가지고 이게 상승한다고 내가 이야기를 드렸고, 이게 모래성이다. 매수를 해라. 여기서 거래를 하지 마라. 이렇게 빠진다. 여기서 매수를 해라. 지금 뜬다. 단 하나도 틀린 게 없잖아요. 단 하나도. 2017년도에도 똑같은 내용을 내가 올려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참고를 많이 하셨는데, 여하튼 저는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큰 소리 칠 만한 사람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참고를 잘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오늘 불금인데 오늘 시장은 음봉이 안 나오고 양봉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떠야 될 자리이기 때문에 얘들이 눌러주지는 않을 것이다. 눌러주고 지금 일단은 다 눌러놨거든요. 눌러줬고 다 눌러놨기 때문에 오늘 불금이니까 안전하게 성공 투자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불금 잘 보내십시오. 월요일 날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